안녕하세요. 러블리 로즈입니다. 오늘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시간입니다. 요 아이들은 홍시예요. 홍시인데 지금 색상별로 있잖아요. 색상별로 육 종씩 있어요. 색상별로 육 종씩 있고 색상별로 가격이 똑같습니다. 한 줄에 여섯 개, 여섯 개에 삼만 삼천 원인 거고요. 어, 요 아이들 이름은 홍시, 홍시고 요 아이는 연두색이라 해서 연두랑, 요 아이는 노랭이, 요 아이는 하늘색이잖아요. 하늘이, 맨 위에는 하얀색이기 때문에 하양입니다. 각 세트당 육 종에 삼만 삼천 원인 거고요. 요 아이를 세 세트 이상 구입하시면 요 밑에 있는 미니미 육 종을 선물로 드려요. 너무 좋겠죠? <laughs> 요 아이들 어, 지금 노랑, 노랑, 아니야, 연두, 노랑, 하늘, 하양이 있지만 세 세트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미니분 여섯 개 선물로 드린다고 하는 거고요. 일단은 가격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 아이들 디자인을 보겠습니다. 디자인은 여섯 가지로 색상별로 똑같은 것 같아요. 디자인은 똑같이 생겼고요. 그러니까 제가 한 디자인만 보, 봐, 볼게요. 첫 번째로 요 앞에 연두에 있는 요 사각 화분은 이렇게 입구가 살짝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고 허리가 내려올수록 살짝, 어, 살짝 어, 가냘픈 <laughs> 허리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 아이 사각 다리로 되어 있고 요 화분은 Made in China 해서 중국산 스티커도 붙여 있고요. 이렇게 배수구도 괜찮아요. 배수구도 괜찮은데 요 화분은 요 굽다리, 굽다리 깊이만큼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. 그렇지만 그동안 제가 많이 사용해 본 결과 여기에다가 중간 마사를 넣어서 사용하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거고요. 이렇게 앞에 연두랑에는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이 있네요. 요 아이 사이즈 재볼게요. 사이즈는 외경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요, 어, 지금 보니까 가로 십일 센티미터, 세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이렇게 프릴로 되어 있는 사각이 하나 있고요. 요 프릴로 되어 있는, 프릴로 되어 있는, 어, 원형 화분, 요 아이도 살짝 타원형이에요. 살짝 타원형으로 프릴로 되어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화분인 거고, 요 아이는 살짝 타원형이라서 지름이 십이 점 오 정도 되고요. 어, 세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그리고 높이는 낮은 쪽으로 하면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화분. 요 아이들은 빨간 포트를 넉넉하게 심어줘도 좋고요. 창다육이를 심어줘도 좋은 그런 사이즈 화분인 거고요. 하나는 어, 요 아이는 롱다리네요. 이렇게 롱다리로 삼각 롱다리로 되어 있고, 요 아이는 입구는 원형이지만 이렇게 보면 입구에 이렇게 멋을 냈어요. 이렇게 테두리에 이렇게 멋을 낸 요 화분, 요 아이도 이렇게 노란 꽃이 두 개 있고요. 요 뒤에도 전부 다 연두색이 아니고 이렇게 점박이 같은 이런 무늬를 넣어놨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고 멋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죠. 전부 다 연두색보다는 이런 색감, 이런 질감을 표현해 놓은 게 훨씬 멋있네요. 이 아이도 제가 지름을 재보면 지름은 입구는 구 점 오 정도 되는 거고요. 대략 지름은, 어, 지름 외경은 한 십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아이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이 아이 사이즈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이런 사이즈인 거고요. 어, 요런, 요런 거는 노란색을 한번 볼까요? 노란색 다음 디자인, 연두색이랑 디자인은 똑같아요. 여기가 입구가 이렇게 목도리처럼 살짝 들어갔고요. 요 노란색에는 예쁜 분홍색 꽃이 있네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입구 원형입니다. 외경은 십일 센티미터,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이 아이도 사이즈는 거의 다 비슷해요. 사이즈는 거의 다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고요. 이 아이 빨간 포트 군생을 좀 넉넉하게 심어줄 수 있고요. 이런 거는 창다육이를 심어줘도 너무너무 괜찮은 화분이에요. 그 다음에, 어, 디자인이 두 개가 남았죠. 요 디자인 한번 볼까요? 요 디자인은 하늘색으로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입구는 살짝 사각인 것 같으면서 둥근 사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외경, 어, 십일 센티미터, 그리고 세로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가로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크네요. 높이는 십, 높이는 십 점 오 정도, 십에서 십 점 오 정도 되는 거예요. 사이즈는 그러니까 여섯 개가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. 이 아이 제 주먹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. 굽다리가 조금 깊은 거는 안에도 깊이가 그만큼 좀 깊어지긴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 굵은 마사를 넣어서 사용하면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제가 행복한 꽃그릇 많이 사용하고 있잖아요. 이 아이는 홍시 하늘이에요. 홍시 하늘이 육 종에 삼만 삼천 원인 거고요. 다음은 하양이, 하양이로 요 디자인 보겠습니다. 하양이도 너무 예쁩니다. 완전 하양이에 핑크 꽃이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? 꼭 매화꽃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고요. 요 하늘, 하얀색은 깨끗해서 무엇을 심어줘도 진짜 예쁠 것 같죠. 이렇게 되어 있고, 요 아이는 굽다리가 낮아서 요 안에도 들어가는 거는 조금 적네요. 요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요 아이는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, 입구는 작아도 용적은 커다란 다른 거랑 별다른 차이가 없는 아이예요. 외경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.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요 하양이도 너무 예쁩니다. 근데 솔직히 말하면, 어, 솔직히 말하면 저는 하얀색도 예쁘고 하늘색도 괜찮고, 아, 노란색도 쨍한 노랑이 아니라서 예쁩니다. 노란색도 쨍한 노란지 않고 노란색에 이렇게 핑크 분홍색 너무 잘 어울리고요. 요 연두랑도 너무 예쁩니다. 연두도 연두 연두 해갖고 예쁘고, 지금 요 홍시 시리즈는 색감이 쨍하지 않고 좀 파스텔 톤 색감으로 연두, 노랑, 하늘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색을 구입해도 너무너무 예쁜 거고요. 이번에 요 아이 세 세트 이상 구입하면 요 미니미 육 종을 선물로 주니까요. 요, 요 아이들, 어, 콩분보다는 조금 커요. 어, 요즘 콩분 사이즈가 <laughs> 다들 그 뭐라고 할까요? 어, 주관적인 거잖아요. 사이즈가. 요, 요 사이즈를 나는 콩분이라고 하고 다른 사람은 미니, 미니분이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요 아이 미니분, 저, 제가 볼 때는 콩분보다는 조금 큰 미니분인 거고요. 요 아이 보면은 노란색, 요런 스타일 노란색 두 개가 있고요. 하늘색, 하늘색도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이랑 이렇게 다리 달린 애 이렇게 해서 두 개 있고요. 요 아이 하얀색, 하얀색으로 이렇게 호리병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보니까 요 미니미는 작지만 롱분 스타일들이네요. 작지만 롱분 스타일 이렇게 요 아이 세 세트 이상 구입하면 요 육 종을 드린답니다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완전 보고만 있어도 배불러지는 요 행복한 꽃그릇 홍시 어, 시리즈 보여드렸어요. 행복한 꽃그릇은 유튜브랑 밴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밴드에 들어가시면 더 많은 예쁜 화분들과 그리고 많은 부자재들이 있어요. 그래서 행복한 꽃그릇 밴드에 들어가시면 볼거리도 많으니까, 아니면 화분을 이것저것 많이 검색하고 구입할 수 있고요. 무슨 깔망, 핀셋, 뿡뿡이, 그 외 흙, 물레, 뭐 이것저것 별표, 이름표 이런 거 저런 거 엄청 많으니까요. 그런 거 보시고, 왜냐하면 요거를 한 세트를 사시면 삼만 삼천 원이니까 택배비를 부담하는 게 또 우리 주부들은 아깝잖아요. 그러면은 밴드에 들어가시면 많은 부자재가 있으니까 부자재를 사서 오만 원 채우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언박싱 마치겠습니다. 부터 인기쟁이 페어리 특판 이십일 종 한 분께 선물 몰아서 드립니다. 삼백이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고요. 지금 추첨할 건데요. 한 분만 추첨할 건데 저 완전 긴장하고 있습니다. 당첨되시는 분 모두 모두 축하해 주세요. 시작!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모모카님, 아이 너무 귀여워요. 가격도 착하네요. 서서히 돌려주세요. 어지럽단 말이에요. <laughs> 나눔도 너무너무 모모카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유월 오일, 유월 오일 일요일까지 어, 고정 댓글란에 연락처 남겨놓을 거예요. 그러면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연락 주세요. 마-, 모모카님 많이 많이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당첨, 어, 추첨했고요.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 또 나눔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.